10년 전에 남편이 죽었어요. 그렇게 가버리면 안 되는 건데. 저는 살면서 많은 잘못을 저질렀고 그릇된 선택을 했습니다. 가족을 버리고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려는 참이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 관계를 회복시키고 있는 중이었고 그러던 와중에 그가 암 말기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. 그리고는 그이는 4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죠. 저는 아이들이 절 인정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크는 동안 관여를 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집을 떠났죠. 다시 돌아와 아이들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일은 무척 힘들었어요. 특히 딸아이하고의 관계가 너무 힘들었죠. 전 지옥에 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상관없었어요. 사실상 인생을 포기한 상태였으니까요. 언젠가 될지도 모르는 채 죽을 날만 기다렸죠. 체중은 113kg였고 키는 152cm였습니다. 저는 성인이 된 이후로 계속 음식에 중독되어 있었어요. 스스로 통제할 수 없었죠. 어떤 것이든 하나만 먹고 그만두질 않았습니다. 그런 일은 한 번도 없었어요. 직장에서 눈 뜨고 있기가 힘든 상태까지 됐죠. 12시간이라도 잘 수 있을 만큼 항상 피곤했습니다. 제 상사가 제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할 것 같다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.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. 의사는 제게 50kg를 빼야 한다고 했어요. 담배와 술을 끊기 힘듭니다. 그러나 음식은 또 달라요. 훨씬 더 힘들어요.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. 3년 전에 이 프로그램을 시작했는데 그 시간 동안 저는 구주와 관계를 쌓는 법을 알게 됐죠. 그분께서 옆에서 저를 도와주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용기를 갖고 계속 나갈 수 있었고 계속 변화할 수 있었습니다. 구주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용기가 생겼죠. 5단계는 고백입니다. 모임에서 한 친구가 비밀을 감추고 있으면 그 비밀은 절대 나아지지 않는다고 말했어요. 절대 해결할 수 없죠. 그 비밀을 털어놓지 않는 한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. 처음으로 감독님을 만나러 가면서 무척 불안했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도 모르는 것들을 털어놓아야 했기 때문입니다. 저는 부끄럽고 지워버리고 싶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제가 감당해야 했던 가장 힘든 부분은 제 행동이 가족에게 미친 영향이었습니다. 그걸 생각하고 나서 그 비밀들을 털어놓을 수 있었어요.
더 이상 마음이 고통스럽지 않는 것이 놀라웠죠. 죄책감을 더 이상 느끼지 않았어요. 깨끗해진 것 같았죠. 그리고 용기가 생겼어요. 이것을 하고 또 견뎌낼 수 있다면 난 무엇이라도 할 수 있어. 제 어깨에 지워진 큰 짐이 사라졌습니다. 제 안에 있는 그 모든 쓰레기를 꺼내버리자 25kg는 더 빠진 것 같았어요. 그냥 지금은 모든 것이 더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털어놓았으니 더 이상 비밀로 감출 필요가 없죠. 이것이 2001년도에 찍은 제 사진이에요. 잘 보이세요?
다른 사람 같은데요?
아니에요. 저 맞아요. 정말 놀랍죠. 저는 제 삶을 변화시켰습니다. 실제로 먹는 습관과 음식에 대한 생각을 바꾸었죠. 음식은 더 이상 제 인생의 1순위가 아닙니다. 분명히 희망은 있습니다.